예, 반갑습니다. 제가 목감기가 걸렸나 보네요. 목이 좀 그런데 하여튼 여러분 건강에 늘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순종이 낳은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무엇이 낳은 결과요? 순종이 낳은 결과. 순종은 과연 어떠한 결과를 낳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성탄에 관한 본문이죠. 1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가 누구이십니까? 마리아이고, 또 육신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요셉이죠. 자, 예수님의 탄생은 이렇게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 시대는 약혼해도 반드시 결혼하는 것은 또 아니죠. 그런데 그 당시에 약혼은 곧 결혼과 동급이었습니다. 약혼을 했다는 것은 거의 99.9% 결혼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요셉과 마리아는 이미 결혼하기로 다 약조가 된 상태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아직 결혼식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동거하기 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결혼을 약조하고 동거 전인데 이게 웬일입니까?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잉태를 한 거예요. 예. 동거하기 전인데, 요셉과 동거하기 전인데 마리아가 잉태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놀랄 노자죠. <laughs> 그죠? 자, 이 상황에서 요셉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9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여기서 의로운 사람은 원어적인 뜻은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말입니다. 어찌되었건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일을 드러내려고 해요? 아니요, 드러내지 않으려고 해요. 마리아를 드러내려고 해요? 드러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고자 하는 거예요? 가만히 끊고자 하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마리아에 대한 배려죠. 그 당시 율법으로는 결혼 전인데 처녀가 잉태를 했다. 어떻게 됩니까? 공개 처형입니다. 그 당시 율법으로는 바로 공개 처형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요셉이 이것을 드러내지 않고 또 마리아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그 관계를 끊고자 합니다. 예, 그것은 철저히 마리아에 대한 배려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 일이 얼마나 그에게 고민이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로 밤을 뒤척이며 자는지 마는지 그럴 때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20절에 보니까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주의 사자가 현몽, 꿈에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말로 이렇게 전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불러요. 요셉은 어디 자손이에요? 다윗의 자손이요. 메시아가 어느 자손을 통해서 온다고 되어 있어요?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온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셉에게, 다윗의 자손인 요셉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을 안심시키고 걱정하지 말고 데려와라 이 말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20절 끝자락에 보니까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예. 이 설명이 있기 전까지는 요셉은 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것은 상상조차 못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잉태가 됐다니까 의심할 수밖에 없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데 그 모든 의심을 일소하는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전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잉태됐는데 그 잉태된 자는 다른 남자로 인해서 잉태된 게 아니라 무엇으로 잉태됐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까? 죄 없이 이 땅 가운데 오시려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방식을 보통 생육법이라 그러죠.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방식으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무엇을 가지고 태어납니까? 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되는 모든 인간은 마치 유전과 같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어요. 죄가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자기 죄도 감당이 안 되는 판에 누가 누구 죄를 감당해 줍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구원해 주시려고 오시는 분은 반드시 무엇이 없어야 합니까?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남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셔버리면 기본적으로 무슨 죄를 갖고 태어난다고요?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실 때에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시키지 아니하시고 무엇으로 잉태케 하신 것입니까? 성령으로 잉태케 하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잉태가 된 것이죠. 자, 그러면서 21절에 아이의 이름까지 이렇게 정하라고 알려줍니다. 우리 21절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시작. 자, 이름을 뭐라고 하라 그럽니까? 예수라 하라. 예수라는 이름 그 자체의 뜻이 무엇입니까? 구원이란 뜻입니다. 구원. 구약에 보면 예수란 이름과 유사한 이름이 나오죠. 어떤 이름이 나옵니까? 여호수아 또는 호세아, 이런 이름들이 예수와 유사한 이름들이고 전부 다 그 근본적인 뜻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아들을 낳을 건데 이름을 딱 이렇게 정해라. 예수라고 해라 하는 거죠. 왜 이름을 예수라고 해야 됩니까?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어디에서? 그들의 죄에서 뭐 할 자라고요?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서 말씀하시기를 세 가지를 말씀하셨네요. 첫 번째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데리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름을 예수라고 정해라. 세 번째는 그 뜻은 구원이다. 그러니까 그 예수라는 아기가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할 일을 미리 말씀해 준 거죠. 그 아기 예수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22절에 덧붙이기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모든 일은 그냥 우연히 얼렁뚱땅 어떻게 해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부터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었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한 그 말씀들이 이제 뭐 하는 것이다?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 수많은 구약 예언, 특별히 메시아를 향한 수많은 구약의 예언들이 지금 오늘 이 순간 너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거가 확실하다 이 말이에요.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누누이 이야기했던 메시아 예언이며, 그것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이 장소 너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럼 구약의 예언은 무엇이었습니까? 여기는 이사야서의 예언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죠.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거 봐요. 구약에서도 이미 예언되어 있었잖아요. 메시아로 오는 사람은 어떻게 온다는 거예요? 누가 잉태하여? 처녀가 잉태할 거라는 얘기를 미리 했었어요. 이미. 그러니까 이 시점을 기준 잡아서, 예수님의 탄생 시점을 기준 잡아서 이 예언은 얼마 전에 있었냐면 700년 전에 있었습니다. 예수 탄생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메시아가 메시아인 걸 어떻게 아냐 이 말이에요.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으면 그게 메시아라고 알아라. 이렇게 벌써 예언이 되어 있었다 이 말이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되어 있어요. 자, 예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임마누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런 뜻이라 그랬어요. 제가 금요일 날도 말씀드렸죠. 임마누엘은 원래는 임아누엘입니다. 임은 영어로 치면은 with라는 뜻이죠. 누구누구와 같이 누구누구 함께라는 with라는 뜻이고요. 아누는 us를 말하는 거, 우리들, us를 말하는 거죠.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 거예요. 임아누엘 무슨 뜻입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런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제는 우리와 뭐 하시는 것입니까? 함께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을 무엇이라 칭하고 있는 것입니까? 임마누엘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런 뜻이죠. 자, 이렇게 주의 사자가 상세히 이 되어진 일들에 대해서 요셉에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자 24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안 데려왔다? 데려왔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저는 여기서 한번 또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주의 사자의 말씀을 요셉이 정말 이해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주의 사자님, 그렇군요. 마리아가 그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군요. 여러분, 그걸 요셉이 이해했을까요? 제가 요셉이었으면 그렇게 다 설명해 줬어도 그게 잘 안 믿어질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어떻게 여자가 남자 없이 잉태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성령으로 잉태됐다? 구약에 기록되어 있었다? 그거 다 설명해줘도 저는 잘 안 믿어질 것 같아요. 솔직히. 예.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했다 합니까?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순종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 주의 말씀, 주의 사자의 그 말씀에 뭐 하는 거예요? 그 분부대로 순종한 거죠. 자, 그랬을 뿐만이 아니라 그 요셉의 이후의 행동들도 굉장히 귀합니다. 자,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그러면서 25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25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들을 낳기까지, 이제 예수님 탄생 전까지 동침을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결혼했어요. 이제 결혼 다 했어요. 그런데도 아내와 신부와 동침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태어날 아기는 무엇으로 잉태돼야 되니까? 성령으로 잉태돼야 되기 때문에 그랬다 말이죠. 그리고는 낳음에 딱 이름도 뭐로 딱 지었어요? 예수라 하니라. 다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하는 거예요. 예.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한 가지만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셉은 왜 이성적인 판단을 앞세우지 않고 주의 사자의 명령에 그대로 따랐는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과연 요셉처럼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한 가지를 깊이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나의 이성적 판단이 더 중요합니까? 무엇이 더 앞서십니까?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말씀하셔도 그것보다는 결국 내 행동이나 선택이나 모든 결정을 내리게 하는 근본은 무엇입니까? 말씀에 따른 것이 아니라 내 판단에 따른 것이죠. 그것이 솔직한 우리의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절대 그냥 못 넘어가죠. 이해가 돼야 움직이죠, 우리는. 요셉이 과연 이게 이해가 돼서 움직였을까요? 저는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알겠는데 솔직히 이해는 안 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렇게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거 아니겠어요? 예. 어쩌면 이 말씀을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해 본다면 저는 그렇게 적용해 보고 싶어요. 과연 나는 나의 똑똑함, 나의 이성적 판단, 합리적 사고, 과학적 검증, 이런 것이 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나를 움직이게 해요. 그런데 요셉은 오늘 그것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걸로 움직였다면 요셉은 순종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 무엇으로 움직였습니까? 말씀으로 움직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였죠. 이해돼서 움직였을까요? 아니요. 이해는 안 돼요. 여전히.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그게 누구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걸 우리 무엇이라 부릅니까? 순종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임신 소식에 파혼을 통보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도 법적으로 아무 하자 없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향해서 그 임신 소식을 듣고 파혼을 통보할 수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마리아를 긍휼히 여긴 거죠. 마리아에 대한 배려죠. 사랑하는 마음에 따른 배려였을 거예요. 그래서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기가 성령으로 잉태됐음을 선포했고 이름을 예수라 지을 것을 명령합니다. 예. 또한 이 모든 일이 말씀에 대한 성취임을 밝히죠. 예. 그리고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도 언급을 합니다. 예. 정리하면 태어날 이 아기 예수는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그 이름 두 가지로 정리해 본다면 예수, 임마누엘 무엇입니까? 예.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은 백성을 죄로부터 건져내실 자이시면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심을 뜻하고 있는 겁니다. <cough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이 말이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져내실 자요, 또한 성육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고 주의 사자가 설명한 거죠. 자, 주목해야 할 사실은 요셉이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했다는 요 대목입니다. 예. 만일 요셉이 마리아의 잉태를 부정했다면, 에이, 하나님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이렇게 부정했다면 그는 이 구속사, 구속 역사로부터 정말 상관없는 자가 됐을 것입니다. 요셉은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요셉은 말씀에 순종했고 그 결과 구주 탄생의 통로로 쓰임받게 됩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그 축복을 요셉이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오늘, 저는 한 가지 바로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과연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런 통로로 사용되고 있는지를 깊이 묵상해 봅니다. 예. 여러분 꼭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셉의 순종은 결국 누구를 드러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냈어요. 그리고 그는 그렇게 구속 역사에 쓰임받았고 복의 통로가 되었죠. 이게 순종의 결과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납니다. 그 말은 우리가 불순종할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오늘 요셉은 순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는 자가 됐죠. 그러나 우리가 불순종하면 예수가 드러나기는커녕 예수가 가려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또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어요. 요셉이 순종함을 통해서 그 놀라운 구속사, 구원의 역사 가운데 너무너무 중요한 인물로 쓰임받고 있죠. 순종할 때 그렇단 말이죠. 그러나 불순종할 때는요, 구속 역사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 역사 속에 아무 의미 없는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들만이 구속사에서 그 이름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또 무엇입니까? 요셉은 순종할 때에 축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그 말은 우리가 불순종하면 절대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이 흘러가지 않습니다. 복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없다 이 말이죠. 네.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저는 오늘 요셉의 순종을 제가 본받고 여러분 모두가 꼭 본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이 순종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아름답고 놀라운 구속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고 또한 복의 통로로 축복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질문 던지고 말씀 맺을까 합니다. 요셉이 IQ가 좀 떨어져서 순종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이 IQ가 모자라서 순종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순종했던 거예요. 우리 모두의 삶이 꼭 그런 삶 되어서 이 성탄 주일 요셉의 순종을 내 삶으로 받아들여서 요셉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를 드러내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한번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순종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사람, 내 이성적 판단을 앞세우지 아니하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말씀이 그러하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순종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가운데에 쓰임받는 인생, 복의 통로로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는 인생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셉의 순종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라 한번 크게 부르시고 자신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